안녕하십니까, 손안티비입니다. 오늘은 폭염에 다녀온 문경 대야산을 소개할 텐데요. 용추계곡 참 좋습니다. 대야산은 멋진 산세와 정상에서의 시원한 조망으로 많은 산꾼들이 방문하는 명산입니다. 산 자체도 명산이지만 산이 품고 있는 계곡이 인기가 더 많습니다. 산세 좋고 계곡도 좋아서 새들도 쉬어가나 봅니다. 새소리도 듣고. 네이버 지도로 보는 대야산 주차장입니다. 대야산 주차장은 꽤 넓고 사람이 많아지는 칠월부터 주차비를 받는다고 합니다. 주차하고 올라와서 등산 이정표를 따라가면 됩니다. 저는 대야산장 앞에 있는 화장실 옆 주차장에 주차를 하고 출발했습니다. 잘하면 세 대까지 주차 가능하지만 대야산 주차장을 이용 추천합니다. 화장실 옆에 있는 이정표를 따라가다가 바로 나오는 샛길을 따라서 용추계곡을 따라 이동했습니다. 등산 시작 갈림길에서 쭉 진행해도 용추폭포에서 만나게 되고 중간에 넘어갈 수도 있습니다. 속리산 국립공원에 속해 있어서 등산로 정비는 정말 good입니다. 처음 만나는 곳은 무당소입니다. 물에 빠져 죽은 새댁을 위해 굿을 하던 무당마저 빠져 죽었다고 해서 생긴 이름이랍니다. 가다가 보면 옆으로 용추계곡 물소리가 시원하게 들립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국립공원인데 계곡 출입금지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왜 용추계곡일까요? 용이 계곡을 박차고 하늘로 오르면서 패인 곳이라는 전설 때문이랍니다. 성인 수십 명은 앉아서 쉴 수 있는 평평한 넓적 바위 사이로 흐르는 깨끗한 계곡입니다. 등산로 경사도 그렇게 심하지 않고 월영대까지는 이런 오솔길로 되어 있습니다. 앞에 정자가 보이시죠? 이십오 분쯤 걸어서 올라왔더니 대야산 용추계곡의 시그니처 폭포에 도착합니다. 커다란 포트홀 폭포가 이 계곡을 대표하는 명소입니다. 자연 미끄럼틀을 연상시킬 만큼 매끈한데요. 이천십오 년 갔을 때는 이런 풍경도 있었습니다. 가능하다면 더운 여름에 한번 가서 시원하게 미끄러져 내리고 싶네요.
이곳 용추폭포에서부터 월영대까지는 이런 오솔길입니다. 월영대 지킴터를 지나가는데 왼쪽으로 탐방로 알림이 보이네요. 속리산 국립공원 중 세 개 코스가 낙석 위험지역으로 통제가 되었습니다. 시원한 물소리가 들리면 들어가도 됩니다. 가뭄이 너무 심해서 수량이 풍부하지 않아 서운한 면도 있지만 수량이 많아 물살이 세면 이렇게 걸어가기 힘들겠죠? 길이 너무 좋지 않습니까? 오솔길이라는 표현이 딱인 듯하네요. 월영대 갈림길에 도착했습니다. 오른쪽으로 가면 피아골을 거쳐 대야산 정상을 갈 수 있는데 통행금지. 월영대를 보고 밀재 쪽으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휘영청 밝은 달이 중천에 뜨는 밤이면 맑은 물 위에 어리는 달빛이 아름답게 드리운다 하여 붙여진 이름이 월영대입니다. 내려와서 계곡을 들어갈까 생각했는데 도저히 참을 수 없는 무더위네요. 월영대를 지나면서 사뭇 등산로가 달라지는데요. 새들이 이곳을 좋아하나 봐요. 물소리도 시원하지만 새소리도 시원해요. 등산로 제일 마지막에 있는 계곡인데요. 내려올 때 이곳에서 잠깐 쉬어가겠습니다. 대야산에 이렇게 돌이 많았나 의심할 정도도 길이 달라지네요. 월영대에서 밀재 가는 길부터 경사도 좀 생기고 큰 바위도 나타났습니다. 밀재에 도착했고 여기서 대야산 정상까지는 일 킬로미터입니다. 밀재는 양봉으로 꿀을 채취하던 곳으로 우리말로는 벌고개인 셈입니다. 이제 꿀 빨던 등산길은 없어지고 급경사 구간입니다.
지금까지 한 번도 보이지 않던 밧줄 구간입니다. 급경사 계단 옆으로 커다란 바위가 보입니다. 이런 바위 사이에 소나무나 야생화들이 자라긴 하는데 물고기 허파 같은 구멍에서 풀이 자라고 있네요. 생명력이 대단합니다. 일제에서 정상 가는 구간이 만만치가 않습니다. 바위 위로 올라가니 산속에 산이 있을 뿐이네요. 첩첩산중. 조금 더 올라오면 범상치 않은 기암괴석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성인 한 사람이 들락거릴 수 있는 바위 틈이 있습니다. 이곳에서 잠깐 정상을 훔쳐봤는데 정상에 무슨 다리가 놓여있는 거 있죠. 정상의 멋진 풍경을 즐기기 위해서는 이렇게 힘들게 올라가야 합니다. 첩첩산 중에도 백대명산의 아름다움을 구경하러 온 사람을 만나게 됩니다. 힘들게 올라온 보람이 있네요. 막힘없이 펼쳐지는 조망이 끝내줍니다. 거기에 시원한 바람까지 좋다, 좋아. 그런데 백 미터지만 아직 갈 길이 남았네요. 드디어 대야산 정상입니다. 두 시간 사십 분이 걸렸습니다.
정상을 둘러본 다음 내려와서 정상을 보며 간식도 먹고 물도 마시고 하산합니다. 똑같은 길로 내려와서 산행초 봐뒀던 곳에서 땀을 식힙니다. 열한 시 정도에 하산했더니 몇 군데서 사람들이 계곡에 발을 담그고 힐링 중입니다. 계곡을 넘나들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물론 수량이 많으면 위험할 수도 있겠네요. 무더위에 네 시간 삼십 분 산행했더니 힘드네요. 점심을 주문해놓고 잠시 신발도 풀고 누웠습니다. 점심 메뉴는 땅콩이 들어간 시원한 서리태 콩국수입니다. 국물 맛 한번 보고 소금을 넣어서 간을 한 다음에 휙휙 저어서 크게 한 젓가락을 하고 반찬을 먹고 마지막에는 남은 콩물까지 원샷하면 맛있는 점심 끝. 대야산 산행도 끝이 나네요.
이제 근처 칠보산으로 고고.
Step one, wake up early, gonna rise with the sun. Step two, get some good, some food in you. Step three, grow hard about what you wanna be. Step four, f everybody, just do your thing. Wake up, today's gonna be a good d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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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ke up, today's gonna be a good day.